허위사실 유포로 기소된 이수정 씨, 대파 이수정 씨가
네.
또 나와.
국민의힘 가짜뉴스 감시위원으로 임명. 이거는 사실 개그의 공식이거든요.
진짜.
가짜뉴스로 기소됐는데 이 사람이 국민의힘의 가짜뉴스 감시위원으로 임명이 되는 촌극이 발생했습니다.
예. 예. 네.
근데 그 댓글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비판하는 댓글이 많으니까 갑자기 이수정 씨가 감시 사회가 무섭다.
대박이다.
감시사회 무섭네요.
그래서 이번에 감시위원으로 임명된 거야.
지금 온라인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대단히 사실은 관리가 부재한 상태로 굉장히 많은 일들이 벌어집니다. 오프라인보다 오히려 온라인에서 훨씬 더 많은 여론이 형성되고 있고요. 그런 차원에서 보면 저희 당이 지금까지 해오던 오프라인에서의 어떤 공정한, 정당한 그런 이제 활동만으로는 지금 이렇게 여론을 형성하는 데에 여러 가지로 그 불리함이 많다 하는 것을 이제 고려해야 되겠고요. 그래서.